안녕하세요. 메타버스 여행자입니다. 오늘은 1월 25일자 Road to VR에 소개된 밸브와 관련된 뉴스입니다. 밸브가 오픈 BCI와의 파트너십을 공개해 앞으로의 VR gaming에 대해 새로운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밸브의 공동 창업자인 게이브 뉴엘이 그가 생각하는 brain computer interface의 가능성, 이 기술이 어떻게 앞으로의 게임 경험을 바꿀 것인지에 대해 인터뷰했습니다. BCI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드리면 뇌와 외부 장치 간의 직접적인 상호작용 방식을 의미하며 인간의 인지 능력이나 감각, 운동 기능을 탐구하고 뇌의 각 부분에 대한 기능을 지도로 만들며 이를 의식장애, 운동기능 회복 등의 뇌의 기능을 보조, 증진, 치유하는 데 관련이 있는 기술입니다. 침습적 BCI의 경우 신호를 받기 위해 두개골 밑에 전극을 삽입하는 방식이며 비침습적 BCI는 뇌전도에 기반한 기술로 수술이 불필요하며 비교적 착용이 간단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픈 BCI는 비침습적 BCI를 개발하는 회사이며 뉴엘은 관련 리서치가 기대 이상으로 빠르게 진행되고 있으며 곧 모든 엔터테인먼트에서 어떻게 BCI를 활용할지에 대해 생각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BCI는 개발자들이 눈, 귀, 팔, 다리 등을 활용하는 기존의 전통적인 인터페이스를 완전히 넘어서는 경험을 만들어 사람들이 훨씬 풍부한 경험에 액세스할 수 있게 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이 파트너십을 통해 모든 사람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헤드셋에 내장된 고해상도 뇌 신호 판독 기술을 사용할 수 있도록 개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작년 11월에 오픈 BCI는 갈리아라는 VR AR 헤드셋 전용 BCI를 만들고 있다고 발표했는데요. 이는 밸브의 수석 심리학자인 마이크 박사가 발표한 뇌전도 장치가 장착된 VR 헤드셋에 대한 비전과 매우 유사하다고 합니다. 갈리아가 파트너십의 대상인지의 여부는 확실하지 않지만 방향성은 뉴엘이 제시하는 비전과 상당히 맞닿아 있습니다. 갈리아는 안구의 움직임을 기록하는 안전도, 근육세포의 움직임을 기록하는 근전도, 심장의 활동 상태를 기록하는 심전도, 피부에서 나타나는 변화를 측정하는 피부 전도도 등 다양한 생체 신호 측정이 가능한 센서도 포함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픈 BCI는 갈리아가 행복, 불안, 우울증, 주의력 지속시간 및 관심 수준을 포함하는 인간의 감정과 표정 변화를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을 게임 개발자에게 전달할 수 있으며 개발자들은 더 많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몰입감 높은 게임을 개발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첨단 VR 헤드셋으로 사람들의 감정 상태를 읽을 수 있다면 앞으로 밸브가 개발할 게임들은 기존 게임 경험과는 상당히 다른 방식으로 개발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